안녕하세요. 두미의 일상 리뷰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엔에스 포대유청 초코맛 스틱 리뷰해 볼게요. 무려 칠십만 소비자가 선택한 국민 보충제 엔에스 포대유청을 스틱에 담았어요. 믿고 먹는 엔에스 포대유청의 여섯 가지의 장점 알고 계신가요? 첫째, 농축 유청 단백 함유. 둘째, 미국산 농축 유청 단백. 셋째, 대용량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십 회분 실속형. 넷째, 다양한 맛과 단백질. 다섯째, 언제 어디서나 한 포로 간편하게. 여섯째, 어디서나 결제해도 당일 출고. 여기서 농축유청 단백질이란? 농축유청 단백은 단백질이 풍부한 분말로 치즈를 만드는 과정에서 생성됩니다. 믿을 수 있는 원료이고 주 원료는 세계 최대의 유청단백 생산국인 미국의 유청단백만을 사용합니다. 엔에스 포대유청 스틱 한 박스에 들어있는 단백질 삼백팔십 그램을 섭취하려면 우유 육십일 점 육 컵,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 이 킬로그램, 돼지 삼겹살 삼 킬로그램 이렇게 많이 먹어야 하지만 엔에스 포대유청과 함께라면 스틱 한 박스로 충분합니다. 이제 엔에스 포대유청 섭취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쉐이커에 물 또는 우유를 부은 다음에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컵에다 담고 섞었어요. 엔에스 스틱을 뜯어서 쉐이커에 붓습니다. 그런 다음에 잘 흔들어서 섞으면 끝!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초코 맛으로 네덜란드산 코코아 분말로 깊고 풍미 있는 맛입니다. 아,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 저처럼 우유에 타 드시면 더욱 부드럽고 풍미 있는 깊은 초코맛을 느낄 수 있어요. 초코맛뿐만 아니라 일곱 가지 다양한 맛들이 있으니 천천히 둘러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엔에스 포대유청은 배송도 남다릅니다. 엔에스에서 유통하는 모든 온라인몰에서 한 시 이상 결제 시 당일 출고되며 평균 이 일 내에 배송이 됩니다. 무턱대고 기다리는 해외 배송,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제품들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근데 정말 먹는 내내 너무 맛있고 잘 넘어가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스틱에 담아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답니다. 믿을 수 있고 맛도 좋은 엔에스 포대유청 초코맛 스틱. 어디서나 간편하게 스틱 한 포로 단백질 섭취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전 다음 리뷰로 찾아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